안녕하세요. 인타기술 대표 김문섭입니다. 저희 회사는 어, 엘이디 잔산기술에 관련된 특허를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다양한 아이디어를 생각에만 머무르지 않고 그걸 현실화하는 열정적이고 도전적인 젊은 회사입니다. 네, 이제 곧 어, 바캉스의 계절 여름이 다가옵니다. 여름이 다가오면은 상대적으로 옷차림이 매우 가벼워지는데요. 보통 사람들이 옷차림을 할 때 청바지하고 면티를 입는 것이 일반적인 옷차림입니다. 그런데 이때 가장 불편한 점이 항상 가지고 다니는 그런 소지품을 집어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매우 작아진다는 것이 불편한 사항으로 나타납니다. 이러한 불편한 사항을 갖다 생각해서 착안을 해가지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기능성 면티, 가비 스마트 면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가비 스마트 면티의 기능은 아, 보시는 바와 같이 자크가 앞에 달려 있고요. 주머니가 가운데 달려 있습니다. 이 가운데 위치한 가장 큰 계기는 뭐냐? 면티는 가벼운 소재이기 때문에 물건을 저 주머니에 소지하게 되면은 처진다는 그러한 단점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만들고 싶어도 디자인 측면으로서만 주머니를 만들었지 실제적으로 주머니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을 가진 면티는 없었습니다. 그래서 그 문제점을 해결하는 것이 곧 그 목걸이 타입으로 내부에 와이어를 장착을 해서 그 힘받는 무게감을 견딜 수 있는 와이어를 내부에 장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주머니 안에다가 우리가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가지고 다니는 스마트폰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마트폰이 있는데요. 요거를 갖다 주머니에 넣, 넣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처지지가 않습니다. 이러한 처지지 않는 기능을 가진 어, 기능성 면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더군다나 이런 이제 그 스마트폰 폰을 자연스럽게 넣을 수는 있지만 또 우리가 일상적으로 음악을 많이 듣게 됩니다. 그럴 때 이제 보통 그 이어폰을 해서 듣게 되는데요. 그렇게 되면은 듣게 되면은 와이어가 이렇게 노출이 돼 가지고 가방에 걸리든지 이렇게 문제점이 많이 발생이 됩니다. 그러한 문제점까지도 동시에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. 주머니를 놓고 이런 와이어들이 노출한 걸 갖다가 이 주머니 안에 깔끔하게 집어넣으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걸리적거리는 부분들을 깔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여러 가지 사항들의 기능을 가지면서 어, 요즘 라이프 스타일이 항상 스마트폰이나 또 지갑, 남성의 경우에는 뭐 흡연자는 이제 담배를 많이 가지고 다니는데요. 보통 놀러 갔을 때 가장 불편사항으로 느끼는 게 그 세 가지를 어떻게 처리를 할 수 없습니다. 뭐 가방을 항상 들고 다닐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왔다 갔다 하게 되면은 결국은 그 세 가지는 꼭 챙겨 갖고 다니는데 그거를 갖다가 바지에다가 집어넣게 되면은 매우 볼록하고 움직일 때 매우 불편한 상황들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런 상황에서 이 기능성 주머니를 이용하신다면 조금 더 편리성과, 어, 활동성을 더 확보할 수 있고 자연스러운, 어, 야외 활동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일 차적인 지금 보여드리는 옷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포스트 우체통을 컨셉으로 한 건데요. 기본적인 저희 컨셉은 저희 그 주머니의 기능을 살릴 수 있는 컨셉을, 어, 여러 가지 안으로 지금 살려서 디자인을 했습니다. 일 차 기본적인 거는 제가 입고 있는 그런 데님 포켓이라는 디자인이나 자크의 기능을 갈려서 밀어서 잠금 해제라는 이런 컨셉, 재밌는 컨셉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그러한 아이디, 저희 기능을 가장 부각시킬 수 있고 가장 심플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러한 디자인을 가지고서 여러분께 선보이고자 합니다. 네, 일 차적으로 여러분께서 저희 제품을 경험하실 수 있는 거는 저희가 쇼핑몰을 현재, 어, 구축을 하고 있고요. 유월 달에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. 저희 자체 사이트에서 운영하는 쇼핑몰 여러분께 바로 다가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, 어, 오프라인 매장 쪽은 현재 의류 매장이나 또한 대형 마트 쪽 이런 연계를 해가지고 여러분께서 쉽고 가까운 곳에서 편하게 직접 그 스마트 면티를 경험하면서 사실 수 있도록 최대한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